네. 즐겁게 다녀올게요. 와 네. 근데 누구한테 한 말인가요? <목소리> 네. <목소리> <목소리> <laughs> 시청자.. 시청자한테. 여기서 지재들어야죠 이제 우리 첫날 어제 인사했던 것처럼 우리 시작해서 출발했는데요. 이젠 모든 라운드를 마무리하고 이제 서울로 돌아가는 차안입니다 장노님! 와 너무 반들 매니저로 온것 같아. 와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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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치월장이라고 부를까요? 약 하나야 대학? 봉어에서는 <laughs> 거의 지금 뭐라고 하지 서울 나가서 대치. 아직 못 먹었어요. 아족발 나오면 액스타 해줘. 지금. 돈까스 못 먹었어. 아그러 이제 족발이 나오면 더더욱이나 더 기쁨에. 시청하실것 같습니다. <웃음> <웃음> 기다려보세요. 족발 나마라 <남아라. 웃음> 12월 25일 크리스마스 <laughs> 여우사 생년월일 지금까지 여수하, 오랜 여수하다 브이로그였습니다. 안녕!